소녀시대의 춤을 한번 췄는데
어, 아, 네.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풀어졌어요. 네.
아, 현타 온다.
여기.
빨리 전화 연결하라고.
<laughs> 아, 네.
너가 이렇게 늦게 하니까 내가 지금 이상한 거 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아, 네. 전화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 학번 특수교육과의 김보경님입니다.
어, 아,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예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보경아, 안녕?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아, 아니, 아니. 아, 어머, 어, 어떻게.
아, 근데 질문하시고 싶으신 거 질문하시고 궁금한 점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 아까
네, 네.
제가 특수교육과거든요.
아, 네.
진로가 되게 뚜렷한 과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아나운서의 꿈도 꾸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좀 불이?
음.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일단 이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전공과 굉장히 무관한 직업이에요. 그래서 뭐 체육학과, 무용과, 미대부터 시작해서 뭐 공대 출신 선배님도 계시고요, 저희 회사에. 네, 정말 다양한 과의 사람들이 지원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냥 뭐 아나운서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것들 열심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 그리고 그 발음이나 이런 기본적인 거 말고 혹시 그 아나운서님만의 면접 꿀팁이라든지 좀 새로운 꿀팁 이런 게 있을까요?
귀엽다. 네. 네. 음, 면접 꿀팁. 항상 당당한 거. <laughs> 만약에 생각지 못한 질문을 받거나 모르는 질문이 들어와도 웃음을 잃지 않고 절대 당황한 티를 내지 않으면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저도 처음 이 회사 면접 갔을 때 모르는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긴장을 했었는데 전화 끊긴 거 아니죠?
아, 예, 아,
아, 모르는 질문 받아서 되게 당황을 했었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긴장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지금 엄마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만큼 지금 너무 들어오고 싶어서 떨려가지고, 아, 죄송, 죄송합니다. 제가 공부를 다시 잘 해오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질문을 받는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 너무 경직되거나 긴장하지 않는 그런 당당한 자세? 모를 수도 있지, 뭐. <laughs> 이런, 이런 자세로, 네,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당당함.
아, 그 원래 그 아까 말씀하셨을 때 삼 학년 때부터 방송이랑 학업을 병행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학교에서 방송을 아니, 하신 건가요?
도움이 됐나? 네네. 아, 아니요. 학교에서 방송을 한 건 아니고, 다른 방송사 이제 면접이나 오디션 보고, 방송사에서 이제 경력을 쌓으려고 단발성으로 방송을 하면서 수업도 듣고 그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은 없을까요?
아, 아나운서와 관련해서요? 즉, 방송반 있지 않나요?
네네네.
제가 방송반 출신이 아니어서
네.
아, 네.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 저는 일단 날개단대 활동을 했는데 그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이게 날개단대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학교 소개하고 이러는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사람에 따라 다른 거여서 본인이 직접 해보고 좋아하는 활동과 관련된 동아리를 듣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굳이 꼭 아나운서와 관련된 동아리를 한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야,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잘, 대- 잘 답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네, 여기까지 질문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끝나면 되나요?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네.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근데 이공학번 대박이다.
알겠습니다.
어,
어, 동우가 안녕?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유빈입니다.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벌써 긴장하신 것 같은데, 목소리가요? 아, 네, 궁금하신 점 여쭤보시, 어, 물어보시면 되거든요.
네.
아, 일단 저도 제가 야구 선수를 했어가지고,
어, 진짜요?
어,
아, 네네.
오.
되게 야구를, 야구에 관심이 많고, 야구도 자주 보는데, 혹시 이유빈 아나운서님께서는 어디 야구 팬이신지?
네.
<laughs> 야구팬 아닌가, 이거?
아, 저는 케이비오 리그 열 개 구단을 똑같이 사랑하고요.
음,
토론토 블루제이스, <laughs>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팀 <laughs> 사랑합니다.
아, 그렇겠군요.
아, 잘 피해갔다.
<laughs> 진짜 잘 피해간 것 같아요. 센스 있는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네.
그래, 좋아하는 선수는, <laughs>
아, 근데 저는 어, 양현종 선수가 정말 멋있더라고요. 네, 직접
어,
어,
피칭하는 거 눈앞에서 봤는데 굉장히 멋있어서 팬이 됐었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편애를 한다는 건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되게 멋있었던 기억이 있다.
아,
아.
네. <laughs>
<laughs>
저도 근데 그러다가 제가 야구를 그만뒀는데, 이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엄청 많았어요, 제가.
네. 네.
근데 지금 스포츠 아나운서라는 직업으로 활동 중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막 해설위원이나 기자, 막 다양한 이제 스포츠 관련 직업을 가지신 분들을 만나실 텐데, 이제 이러한 스포츠 관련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어떤 게 중요시 되는지 이게 궁금합니다.
네. 음. 어, 근데 일단 준비를 하셨다고 하시니까 스포츠랑 관련된 지식이나 정보 이런 거는 오히려 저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laughs> 직접 준비를 해보셨으니까. 근데 다양한 스포츠 종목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고 또 아나운서나 캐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포츠가 대본이 없잖아요. 모든 방송이.
그렇죠.
그러니까 좀 그때그때 적절한 멘트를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순발력 이런 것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요.
네. 아,
뭐, 뭐 체력? <laughs> 체력도 되게 필요한 직업이에요.
<laughs>
왜냐면 출장도 정말 많고 경기 뭐 삼 연전 이런 거 이제 광주, 부산 이런 지방으로 걸리면 계속 거기서 또 지내야 되기 때문에 체력도 필요한데, 아니 근데 또 운동선수 준비하셨다니까 체력도 갖추셨을 것 같고 그냥 잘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체력은 당연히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준비만 잘하시면.
네. 충분히 잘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후배로 와주십시오. <laughs> 갑자기?
<laughs> 또 유선미님 질문 올라왔는데요.
네.
언니, 발, 아, 뭐야.
어, 언니. <laughs> 그래.
<laughs> 언니, 발성이나 발음 연습 어떻게 하나요?
어, 일단 처음에는 저도 학원 다니면서 열심히 배웠는데, 어, 발음 같은 경우에는 신문을 펼쳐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긴 내용을 다 이렇게 계속해서 입을 빨리 움직이면서 읽는 연습을 많이 했고, 발성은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어, 이렇게 고개 숙여서 이렇게 대본을 바닥에 놓고 읽거나 아니면은 제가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역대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 가, 갸, 거, 겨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런 연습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이거는 제 유튜브에서 다시 한번 제가 연습하는 영상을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유튜브 컨텐츠 만들어졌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하나 만들어졌는데.
어, 하나 얻었다. 어, 하나.
좋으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학교 와서 굉장히 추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고 이렇게 <laughs> 풋풋한 진행자를 보면서 <laughs> 다 그때쯤에 제 모습도 생각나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아, 다행, 좋았다면 다행입니다.
네.
<laughs> 오늘도 끝까지 참석해주신 곰돌이 친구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단꿀 라이브는 다다음 주 목요일 다섯 시 삼십 분에 더욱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
안녕!